오늘 예배는 상수리 나무와 십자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상수리 나무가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것에 대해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십이 장 육 절입니다. 보게 되면은요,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렀더니 그때 가난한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라고 되어 있던 것처럼 여기 세겜 땅 모래의 상수리 나무에 이르렀다고 되어 있어요. 이 상수리 나무에 포인트를 맞춰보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수리 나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십, 창세기 십팔 장 일 절에 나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일 절. 여호와께서 아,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를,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 그가 장막문 안에, 안에 문 앞에 앉아 있었다가 라고 되어 있던 것처럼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 앞에서 여호와께서 나타나셨어요. 이걸 보면은 여러분, 상수리 나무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약속을 받았던 그 장소, 이게 바로 십자가예요. 상수, 구약에서 여러분들 상수리 나무라는 것은요, 십자가를 뜻합니다. 보게 되면은 창세기 다시 삼십오 장 사 절로 가볼게요. 창세기 삼십오 장 사 절을 보게 되면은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 이게 야곱이거든요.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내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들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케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모든 이방의 신들과 귀고리들을 묻었다고 되어 있죠. 이것이 이제 갈라디아서하고 이어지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라는 것과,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정욕과 그리고 욕심을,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했을 때, 그런 것처럼 십자가를 만나게 되면 그 앞에, 십자가 앞에 그 모든 내가 지었던 죄들과 내 옛 자아들을 놓고 그리고 이방신들을 거기다 묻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보게 되면은요, 이게 왜 상수리 나무가, 어, 하나님이 주신 그, 그건지 이제 확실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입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게 왜 십자가냐면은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제 제가 이제 다 알려드릴 테니까 여호수아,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육에서 삼십이 절 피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육에서 삼십이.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가져다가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어, 여기서부터 볼까요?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 마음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또 세겜 땅이죠. 세겜 땅에 있는 상수리 나무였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가져다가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여러분, 큰 돌이 누굽니까? 이게 이사야서에서 보게 되면은 어, 모퉁이 건축자가 버린 돌이 어, 모퉁이 돌이 되었다고 했던 것처럼 이 큰 돌은 예수님을 가리키죠. 그래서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상수리 나무가 십자가라고 했습니다. 십자가에 큰 돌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큰 돌은 예수님이죠. 십자가에 달리실 예수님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모든 백성에게 이르시되 보라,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음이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들이 증거가 되리라. 백성을 보내어 각기 기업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라. 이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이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죽음에 그들이 그를 기업의 경내 딤낫세라에 장사하였으니 딤낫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이었더라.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모든 일을 아는 사람 자들이 사는 날 동안 여호와를 섬겼더라. 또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가져온 요셉의 뼈를 세겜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야곱이 백크시다를 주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자손들에게 산 밭이라. 그것이 요셉 자손의 기업이 되었더라 라고 되어 있던 것처럼 여러분 보세요. 요셉의 뼈를 요셉이 죽을 때 내 뼈를 가지고 모, 마므레 상수리나무 아래에 묻으라고 했습니다. 세겜 땅에 내 뼈를 가지고 세겜 땅의 상수리나무 아래에 나무 아래에 뼈를 묻으라고 했어요. 뼈. 그래서 여기 이렇게 상수리 나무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여기다가 큰 돌을 세웠죠. 큰 돌을 세우고 난 다음에 이곳에다가 요셉이 뼈를 묻으라고 했었어요. 여러분 이걸 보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뼈라는 히브리어는요, 굴골레트라고 합니다. 이 굴골레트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쓰게 되면은 이게 맞으려나? 어, 가, 김멜, 라메, 굴골, 레, 트. 굴골레트라고 하거든요. 이 요셉의 뼈라는 것 자체가 히브리어로 굴골레트라는 뜻입니다. 이 굴골레트가요, 여러분들 이 말을 들으니까 뭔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래요. 골고다 언덕이에요. 골고다 언덕.
그렇게 구, 고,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가 세워지고 그리고 거기에 큰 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이 이렇게 구약 속에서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상수리 나무의 비밀이에요. 상수리 나무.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요. 이게 세겜 땅이지 않습니까? 세겜 땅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세겜 땅에 두 산이 있거든요. 하나는 그리심산하고 하나는 에빌산이에요. 그래서 두 어깨가 있어요. 두 어깨가 되는 산이 있는데 그래서 어, 그리심산, 에빌산이 있죠. 세겜 땅에. 그러면은요, 그리심산에서는 무엇을 선포합니까? 축복을 선포하죠. 그리고 에빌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해요. 저주. 거기 말씀을 한번 볼게요. 십일, 신명기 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이십구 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는 너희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빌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뒤 길갈 맞은 편 모레 상수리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세겜의 땅 모레 상수리나무 곁에 있다고 되어 있어요. 축복을 선포하고 에빌산에선 저주를 선포하죠. 그리고 이 장면이 정확히 어디 나와 있냐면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에 있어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거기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삼 절. 이십삼 장 한번 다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장. 어, 이십삼 장 십자가에 못 박히시다. 이십육 절부터 읽을게요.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게 하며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또 백성과 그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보라, 날이 이르면 사람이 말하기를 잉태하지 못하는 이와 해산하지 못한 배와 먹이지 못한 젖이 복이 있다 하리라. 그때 사람이 산들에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며 작은 산들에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푸른 나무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는 어떻게 되리요 하시니라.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 옷을 나눠 제비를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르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면 자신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인들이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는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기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되어 있죠. 자, 잘 봐요. 우편에 앉은 강도가 있었고 좌편에 앉은 강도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우편에 있었던 자들은요, 천국에 갔어요. 천국에. 그 우편에 있던 강도는 천국에 갔죠. 축복을 선포했던 산입니다. 그리심산이. 저주를 선포했던 좌, 좌편에 있었죠. 이 좌편의 강도는 이 지옥에 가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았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십자가와 그 구약하고 이게 전부 다 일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어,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어, 양과 염소를 나누잖아요. 양은 우편에 그리고 염소는 좌편에 있으리라는 것처럼 이런 비밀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십자가 사이에서 그리심산과 에벨산으로 그 세겜 땅 상수리나무 몰 상수리나무 앞에 큰 돌 십자가와 그리고 이, 거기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와 그리고 그 두 어깨 그리심산과 에빌산에서 축복과 저주를 선포했던 것처럼 이런 것들이 다 일치가 되는 거예요. 우리 그러면 이사야서 일 장을 가보겠습니다. 오늘 왜 이 말씀을 하냐면은요, 정말 말하고 싶은 건 어, 이사야서 일 장이거든요. 이사야서 일 장 어, 여기서 보게 되면은요, 하늘이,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도다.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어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들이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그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된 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 같고 고모라 같았으리로다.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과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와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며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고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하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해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같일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거절하면 배반하면 칼에 삼켜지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고 정의가 거기에 충만하였고 공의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로다. 내 은은 찌꺼기가 되었고 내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도다. 내 고관들은 패역하며 도둑과 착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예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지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하지 아니한도다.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응하여 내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내 원수에 보복하리라. 내가 또 내 손을 네게 돌려 네 찌꺼기를 잿물로 씻듯 녹여 청결하게 하고 네 혼잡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내가 내 재판관들과 처음과 같이 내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성 회복할 것이라. 그런 후에 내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을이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시온은 정의로 구속함을 받고 그 돌아온 자들은 공의로 구속함을 받으리라. 그러나 패역한 자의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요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로 말미암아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택한 동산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며 너희 입은 마른 상수리 나무 같을 것이요 물없는 동산 같으리니 강한 자는 사물에게 같고 그 행위는 불에 타서 함께 탈 것이나 끌 사람은 없으리라라고 되어 있던 것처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에 무엇을 행하, 행하였었냐면은요, 보게 되면은 그때 이제 어, 정한 절기와 성회에 모이는 것과 그런 것들을 내가 싫어한다고 되어 있죠. 숫양의 어, 그 피와 그 염소의 피와 그런 것들을 내가 기뻐 받지 않는다고 했던 것처럼요. 여러분, 이게 바로 형식적인 예배예요. 형식적인 예배. 우리 가운데에서요, 정말 삶의 예배가 돼야 하는데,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냥 교회만 가고 있잖아요. 교회만 가가지고 주일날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 모여들잖아요. 그리고 나서는 삶은 어떻게 돼요? 삶은 성경하고 정, 동, 동떨어진 말씀, 그런 말씀으로 살게 되니까 지금 이 땅에 악이 거하게 되었잖아요. 한국도 보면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저렇게 날뛰면서 어, 국가를 망치고 있는데도 그리스도인들이 기도도 안 하고, 그리고 목자들이 정치에 참여도 안 하고, 정말 정치에 참여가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악법들이 통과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나서가지고 그거를 이제 막아야 하는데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그냥 삶, 삶 자체가 예배가 되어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일들에 참여를 하면 안 되죠. 근데 거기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좌파 목사잖. 좌파 목사들. 내가 아까 그랬다시피 어, 어떻게 됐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십자가가 있죠. 왼편엔 무엇입니까? 좌편엔 염소, 에빌산, 저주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이 한국에 있는 좌파 목사들은요, 저주를 받은 자들입니다. 정말 어떻게 하면은 양들은 불쌍하죠. 이, 이런 목사님들 밑에 있으니까 그냥 그 원래 영이 강한 사람 앞에 굴복되어서 끌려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양들을 위해서는 기도를 하지만 저는 이런 좌파 목사들을 위해서는 기도를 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우리나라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패역한 삶을 살고 있어요. 패역한, 패역한 삶을 사니까 성경 말씀을 그대로 믿지도 않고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지도 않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죄를 많이 짓게 되고 그리고 음란하고 패역한 세대가 되어서 그리스도인이 세상 사람들과 다름없이 되니까 이런 형식적인 예배를 드려봤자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너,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 아래에서 수치를 당할 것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여러분 십자가 자체가 사랑을 뜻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이 안에는요, 사랑과 공의가 숨겨져 있어요. 그 공의의 하나님이 음으로 말미암아서 수치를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이 땅에서 남겨두신 그루터기가 있어요. 그걸로 말미암아서 어, 우리나라가 전쟁이 있은 후에 심판이 있은 후에 회복이 되어서 큰 부흥이 맞이하게 되는데요. 그런 것처럼 공의의 하나님을 지금 이 세대는 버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두 개가 함께 가야 합니다. 사랑과 공의가 함께 가야 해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정말 어, 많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죄를 지을 때마다 슬퍼 우시는 하나님이셔요. 여러분들을 내쳐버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스스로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가까이 오는 자를요, 누구든지 다 받아주셔요. 그러니까 오늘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이냐면은요, 십자가 있죠. 십자가라는 것은 자기 부인의 도예요. 자기를 부인하지 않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좌편으로 나중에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때 좌편으로 서게 됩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무엇, 무슨 뜻이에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들이잖아요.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십자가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들도 나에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되었던 것처럼 여러분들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상수리 나무 앞에 나오셔서 여러분들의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여러분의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판에 십자가를 새겨주실 것이고, 그리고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사랑과 공의가 여러분 안에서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아니지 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라고 되어 있던 것처럼 마음으로 믿어서 의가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걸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힘든 일이 있을 때도 이 십자가만 바라보면은요, 넉넉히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 이 세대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십자가 앞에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주가 되심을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섬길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더하여 주신다는 그 말씀처럼 더하여 주십니다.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버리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려 합니다. 그러나 내가 전하는 것은 십자가의 도입니다. 주님, 이것은 미련하게 보일지라도 정말 가장 큰 하나님의 지혜는 바로 십자가의 사랑과 그리고 내가 죽을 때 남이 산다는 것입니다. 주님, 모든 사람들이 정말 이때에 많은, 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다윗과 에스더와 같은 사람들을 더욱더 많이 세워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